보다 개인화된 시리를 개발하여 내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게 지금 삭제돼서 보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제 지난번 영상으로 애플 인텔리전스랑 갤럭시 AI를 비교하는 그런 주제를 한번 다뤄봤었는데, 제일 주되게 비교했던 게 시리랑 빅스비, 구글 제미나이 요렇게를 비교한 게 제일 주된 부분이었는데, 원래 애플의 계획상으로는 iOS 18.4에서 똑똑해진 시리를 넣는 거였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연기가 되면서 18.5에는 들어갈 거다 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가 나왔었었고, 몇몇 분들께서 댓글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제가 사실 테스트했을 때는 똑똑한 시리가 아니었던 상태가 맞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폰 16이 처음에 공개되었을 때 나왔던 그 광고에서 보여주던 기능들이 현재 iOS 18.4 베타에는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그런 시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던 건데, 그래서 18.5 베타 또는 18.5 정식이 나오면은 똑똑해질 거다 라고 많이들 예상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추가가 됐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3월 7일 오전에 애플의 대변인인 제클린 로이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시리는 사용자가 필요한 것을 찾고 신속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지난 6개월 동안 시리를 더욱 대화력 있게 만들고 시리의 유형 및 제품 지식과 같은 새로운 기능을 도입했으며 챗GPT와의 통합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또한 보다 개인화된 시리를 개발하여 사용자의 개인적인 맥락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앱 내 및 앱 전반에서 사용자를 위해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제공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며 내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이제 사실상 똑똑해진 시리의 출시 일정을 내년으로 미루게 된 건데, 이렇게 늦어진 이유가 애플의 엔지니어들이 개인화된 시리 프로젝트의 여러 버그들을 수정하기 위해서 총력을 가했으나 이 작업이 성공적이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애플의 AI 팀 내에서 일부 직원들은 지금까지 해온 차세대 시리에 대한 작업들이 완전 기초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돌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애플의 소프트웨어 책임자죠, 크레이그 페데리기 뿐만 아니라 다른 고위 경영진들이 개인적인 테스트를 했을 때 개인화된 시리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광고에서 내보인 대로 기능 작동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우려를 강하게 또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개발된 시리가 애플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고 정말 프로젝트를 갈아엎어야 될 정도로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애플도 올해가 아니라 내년까지도 연기를 해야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고 저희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라는 워딩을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조금 쓰게 된 것 같습니다. 데어링 파이어볼이라는 소식지에서도 추측하기를 애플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이라는 워딩을 썼다는 것 자체가 18.5나 18.6 여기에 들어가는 게 아닐 것 같다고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아이폰 16 시리즈가 현역인 시절에 나올 수는 없고 아이폰 17 시리즈가 나오고 나서도 한참 있다가 개인화된 시리가 탑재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애플이 아이폰 16 시리즈를 발표하면서 애플 인텔리전스를 위해 태어난 폰, 약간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했잖아요. 이 정도면 지금 아이폰 16 시리즈에 대해서 거의 과장 광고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애플 인텔리전스 뿐만 아니라 메인으로 볼 수 있는 개인화된 시리가 상당히 좀 많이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지금 애플이 아이폰 16 시리즈가 런칭이 되면서 애플 인텔리전스에 대한 광고들도 같이 한 3개 정도를 런칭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 개인화된 시리를 다룬 영상을 내려버렸습니다. 샘 콜이라는 분이 올려주신 영상에 따르면은 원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다고 해요. 한 소녀가 시리한테 개인적인 질문을 물어보게 되면은 그거를 캘린더에서 일정을 찾아갖고 시리가 알려주는 이런 내용을 담긴 More Personal Siri라고 하는 광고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삭제돼서 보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직접 확인해보니까 애플 공식 유튜브에 Hello Apple Intelligence라고 하는 광고 시리즈가 지금 Email Summary, Custom Memory Movie라는 기능을 담은 이 광고 두 가지만 아이폰 16 시리즈의 애플 인텔리전스 광고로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애플 인텔리전스가 도입되면서 더 똑똑해진 개인 맞춤형 시리가 아직까지 적용이 안 된 상태고 언제 적용될지 아직 불투명하다. 일각에서는 또 iOS 19가 올라가더라도 일부 기능들만 들어간 개인화된 시리가 들어갈 것이고 완벽하게 지원이 되려면 iOS 20까지도 바라봐야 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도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시리가 상태가 안 좋았던 게 좀 이런 영향도 있을 수 있겠다 라는 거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혹시 또 이렇게 스마트폰 AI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또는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거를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